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나 김동키. 나는 두려울 게 없도다.
너무 흩어졌는데
앙
확실하.
지도에서 경로 확인 좀 해.
보갑디.
정말 두려운 게 없구만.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백 필요해?
아니, 어, 이백 필요해.
새로운 킬 리더다. 우리 표적이 생겼군.
이백.
아, 진짜 깜짝이야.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유용한 도구로군.
기계식 조준기보다는 낫지.
아, 트트가 더 좀 더 맞추는 재미가 있긴 있는데.
이쪽으로 가보자.
군대 절반 남았다. 전쟁의 안개가 걷히고 진정한 시험이 시작된다.
새로운 킬 리더다. 적 발견 시 신호해.
보급 못 참아.
저기 데스박스다.
어, 스카우트.
앙.
여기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을 향해 사격한다.
명중했다. 적을 타격했다.
아, 필인데.
장전 중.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적을 타격했다. 적 공격 중. 복제기가 떨어진다. 적의 데스박스다.
야, 뒤에서 온- 뒤에서 애들 올 수도 올 수도 올 수도 있다.
목표 명중 확인. 목표 명중 확인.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있어?
어, 있어.
적이 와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명중했다.
어디? 거기? 오케이.
적 공격 중.
한 명 쓰러졌다.
당장 보잘것없는 분대군.
가도 되겠다.
죽이는 것마저도 지루했다.
또 한 명 쓰러뜨렸다.
그렇겐 안 되지. 묶어주마.
일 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아크스타 공격!
공격자를 pinpoint했다.
사십오 초 남았어.
와, 씨!
파편 수류탄 투척.
링이 멀지 않아. 삼십 초 남았다. 한 분대를 다 잡았다. 자비 따윈 없어. 우리가 킬 리더를 잡았어. 박살 내버렸지.
실드 충전 중.
여기 실드 배터리야. 십 초, 링이 가깝다.
맛있당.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가볼까?
네, 맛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후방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앙 떼부자 됐디.
여기 사운드 들린다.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아, 사격 중.
명중했다. 명중했다. 복제기가 온다.
공격받고 있어. 적을 향해 사격한다.
어딨어?
적 공격.
저쪽에 적이다. 목표 명중.
그래서 뭐야?
기습, 기습이다. 다른 분대가 있다.
삼각이다. 쟤들 빨리 밀, 밀어 밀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실드 충전 중.
우리 이거 위에 먹으면 돼. 여기, 여기 먹으면 돼.
사격 개시. 두 번째 분대다. 전략을 수정해라.
어?
사격당하는 중. 이동 중. 발각됐다. 실드 충전 중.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있구나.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아, 저 개사기네, 저거.
꺼주지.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적을 타격했다.
적, 저기 가까이에 있다.
명중했다.
장전 중.
묶어버리겠다.
세 분 다 쓸렸다. 이거 방금 한타 끝남.
실드 충전 중. 자, 여긴 이쪽에서 전리품을 확인한다. 실드.
적 공격 중.
적과 조우했다.
장전 중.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탁월한 위치 선정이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잘 확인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장전 중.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실드 충전 중.
걸리긴 했는데. 야, 요 밑에도 하나, 요 밑에도.
표적이 가깝다.
보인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체열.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수류탄이야.
실드 충전 중.
한 군데 더 있다.
아크스타 투척. 사격한다. 장전 중.
안에 있어?
어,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초점 못
아크스타 공격.
장전 중. 전략을 수정해라.
아직 그래.
실드 충전 중.
이동 중. 발각됐다. 늑처치 완료. 적을 처치했다. 장전 중.
장전 중.
꼈어.
장전 중. 잡았다. 한 건 더 해냈군. 적을 처치했다. 여기 지 세븐 스카우트야.
이거 탄 없는 거야. 탄 다 썼어.
일 분 남았다.
공격자를 pinpoint했다. 표적에 집중해라.
뭐야?
명중했다.
누군가 나를 조준하고 있다.
고속하겠다. 적을 타격했다. 적을 타격했다. 장전 중.
슬슬 여기 각 대각 존나 좋대. 야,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여기 밑에 호래들 와봐, 와봐.
어디, 어디? 핑부터 찍어, 핑부터.
저쪽에 적이 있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사격 개시.
아, 저 도망갔어.
아, 뭐야, 씨. 바로 앞인 줄 알았잖아.
아, 바로 앞이었어. 집안이었는데.
적을 결박한다. 영.
적을 향해 사격.
한 새끼 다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다. 한 팀이 또 탈락했군.
두 군데 남았다.
적 처치.
내가 킬 리더야. 다 덤비라고 해.
장전 중.
장전 중.
이쪽으로 옮기자. 아니야, 됐어.
쫄 안 옮겨?
안 옮겨, 안 옮겨. 야, 우리 뒤에 한, 하나 숨어 있나 본데?
아, 그래, 옥테인 이동한 게 다야.
하나 남은 거야?
음. 마더 어딨냐?
적을 쓰러뜨렸다.
링사 있다. 하나.
사격해. 적 접촉.
뭐야?
사격 중.
공격받는 중이다.
그대로 둘거라. 우리를 포위하려고 한다. 발각됐다.
나, 나 실 충전 중.
뛰어야겠어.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목표가 쓰러졌다. 이동 중. 발각됐다.
일 분. 전략을 짤 시간이.
잠깐만 기다려.
다운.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어.
적 처치. 구속하겠다.
터널 생성. 포털이 준비됐다. 링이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적을 처치했다.
장전 중.
크랙인데.
삼십 초. 링이 가까이에 있어.
없구나.
조심해. 포탄 투하한다.
적 발견. 십 초. 링이 가깝다.
표적 발견.
어, 하나 오른쪽에 있는데?
적이다.
사격당하는 중.
여기, 여기.
저기 보인다.
실드 충전 중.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치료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발각됐다.
나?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밀렸다.
보잘것없는 분대군. 죽이는 것마저도 지루했다.
내 앞에.
한 군데 남았어.
적, 적, 적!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저기다.
한 마리야?
피해를 회복 중이다.
아, 몰라. 한 마리인지 몰라.
공격받고 있어.
그래?
장전 중.
잡아라.
발각됐다.
나이스. 쉽다. 게임 너무 쉽다. 삼치킨이다. 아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지하다.
왜 치킨이냐 오늘.
쉽잖아. 너무 쉽잖아, 게임이.
아.